안녕하세요. 축복받은 남자 유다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주문해놨던 제일복권 C상 에이스 왔고요. 그리고 이건 오늘 건담 베이스에서 구매한 손오공 피규어인데 슈퍼사이어인 3 모습이죠. 근데 정확한 이름이 뭐지 이거? 네, 이거 박스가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네, 뭐 블러드? 네, 뭐 영어를 잘 몰라가지고, 네. 자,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생겼고, 드래곤볼 Z라고 적혀있고, 반다이 남코, 네. 반다이 남코, 반다이, 네. 네, 이렇게. 네. 이거는 흰색 고양이 스티커네요. 네, 드래곤볼 딱 적혀있고, 그리고 에이스 박스, 에이스도 일본 내수용이 아니고, 이게 이제 해외 수출용인가 그건데, 이제 흰 고양이네요. 흰 고양이. 일본 내수용은 금고양이가 붙어있죠. 네. 자, C상 이것도 택배로 받았는데, 이게 박스, 이거 택배 그 포장이 허술해 가지고 조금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이 박스랑 내용물은 멀쩡하네요. 네. 그리고 이거는 오늘 이제 제가 사는 대구에 시내에 가가지고 캡슐 뽑기로 뽑았던 건데, 이게 비싸요. 예, 하나에 14,000원씩이나 하는데, 그래도 3개 뽑았는데, 이 전종이 4종이거든요. 이제 이거 스피노, 티라노, 트리케라톱스하고 이제 모사사우루스, 그거까지 4개인데, 사실 모사사우루스 같은 경우는 그 모습을, 물론 뭐 주라기 월드에 나왔던 그 모사사우루스를 좋아는 하는데, 이제 이 피규어 시리즈에서는 그 모사사우루스가 뭐 별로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거는 별로 안 갖고 싶었는데, 그거 빼고 3개가 딱 3판 만에 3개가 각자 이렇게 딱 나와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아무래도 가장 유명하고 이제 뭐 육식 공룡 중에선 최강이라고 할 수 있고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룡이죠. 티라노사우루스. 네, 정말 이거를 뽑아서 좋습니다. 스피노랑 트리케라도 좋지만 저는 티라노가 제일 좋아요. 네, 트리케라톱스. 트리케라톱스는 어릴 적엔 솔직히 뭐 별로 안 좋아했는데 요새 보니까 이제 얘가 매력이 있어요. 트리케라톱스가. 예. 이거 지금 영상 찍으면서 다시 보니까 퀄리티가 꽤 좋네요. 예. 뭐 괜히 비싼 게 아니었어요. 스피노도 이제 좋아하는 공룡이고, 예. 아무튼 뭐 인기 공룡이니까 뭐 네 마리 그렇게 들어있겠죠. 예. 네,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를, 와, 이건 진짜 이제 이게 지금 나와서 이제 싼 거지, 이거 명품이라는 소리를 듣고 막 나중에 풀미가 붙을 정도다라고 싶을 정도로 정말 잘 나왔어요. 예.
이거는, 와, 근데 이거 뭐지? 이거 원래 이런 건가? 원래, 아, 이게 약간 도색 까짐이 약간 있네. 네, 요게 이제, 제가 아까 빼다가 이렇게 상처가 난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멀쩡한 줄 알았는데 도색 미스가 한 군데 있네요. 아, 좀 아쉬워요. 아, 도색 미스가 아니고 이제 도색 까짐이 한 군데 있어요. 네, 그리고 딴 부분은 다 깨끗합니다. 네. 와, 이거 진짜 이거를 21,000원 정도에 샀는데 정말 괜찮아요. 네. 이 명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. 헤드도 잘 나오지 않았나요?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은데. 네, 일단 뭐 지지대가 이렇게 돼 있고 약간 그 아츠제로 식으로 되어 있죠. 네, 좀 뒤에도 지지대가 있고, 네, 그리고 에이스. 뭐 에이스는 뭐 그냥 뭐 기대했던 그대로 나온 것 같습니다. 네. 사실 제가 뭐 에이스를 뭐 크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, 예, 그냥 흰수염 해적단 다 모으려고 산 거고, 또 에이스를 뭐 크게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에이스 피규어가 멋있잖아요. 또 얘가 능력도 불이라서 멋있고, 네, 그래서 생긴 것도 뭐 괜찮고 비주얼이 괜찮으니까 피규어로는 좋아하는데 에이스라는 캐릭터 자체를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. 네. 자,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공룡 3마리. 네. 자, 그리고 오리는, 아, 얘 오리인가? 잠깐만요. 오리네. 암컷입니다. 오리. <laughs> 오리야, 나 때문에 잠 깼어? <laughs> 오리가 또 이렇게 눈을 뜨자마자 또 이렇게 애교를 부려요. 네. 이렇게 발라당 누워가지고. <laughs> 그리고 만복이는 어디가 간지러운지 막 입으로 막 지 살을 막 저러고 있습니다. 뭐가? 꼭 쳐다보지도 않네요. 저 녀석 간지러운가 봅니다. 네. 그리고 오리는 애교쟁이네, 애교쟁이. 네. 자, 아무튼 이 피규어, 이거 에이스 같은 경우는 이번 제일복권 시리즈 흰수염 해적단 모으시려면 당연히 필구고, 그리고 요거 드래곤볼 모으신다면은 정말 추천드립니다. 네, 정말 가성비예요. 명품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뭐 그냥 공룡 좋아하시는 분이 뭐 뽑으셔도 되고, <laughs> 네, 뭐 이거는 뭐 그냥 취향이라서, 네, 뭐 아무튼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자, 애교 부리고 있는 오리 한 번 더 보여드리고, 네, 아주 뭐 쳐다보면서 애교를 부리고 있어요. 네. 보가, 너도 카메라 봐봐. 보가, 복, 보가. <laughs> 저 녀석 간지러운 거 봅니다. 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